습니다. 글쎄 어제장에서는 뭐 뉴욕 증시도 그렇고 딱히 이렇다 할 움직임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내일장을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NH농협증권의 남동완 부장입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장제 그리스와 관련돼서 좀 우려스러운 얘기가 나왔고요. 내일은 뭐 좀 모멘텀이 있을까요? 내일장 흐름 어떻게 보세요?
네, 쇼핑 시즌을 맞이하면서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일단 시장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관심거리를 끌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이전에 지금 지적하셨던 것처럼 유로존에서의 그리스 합의안이 불발됐다라는 소식이 투자 심리를 좀 위축시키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급등세를 보였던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지만요. 그런 가운데서 기술적으로 S&P 500 지수가 1380선을 이탈한 이후에 다시 이제 올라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유로존 소식을 통해서 최근 반등 움직임을 보이는데 그만큼 고가대에서의 청산 심리들도 좀 자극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으로 S&P 500 지수 1380선에서의 안착 여부가 테스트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소비 심리 지표가 일단 시장에서의 민감도가 좀 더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도 일단 소비자 심리 지표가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좀 이끄는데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최근 발표가 되고 있는 주택시장의 지표들을 좀 살펴보면요. 주택시장의 개선세가 어느 정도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적으로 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주변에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는데 재정절벽 그리고 유로존의 움직임들 계속해서 아직까지는 반등 움직임을 좀 이끄는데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만 불확실성에 대한 움직임들도 계속해서 시장에서는 관심거리로 끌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그래도 지표가 좀 개선되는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여기에 대한 좀 희망이 계속해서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장에는 어떤 부분들이 좀 발표가 되나요?
네, 오늘 발표될 미시간 대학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 지표의 움직임에 시장이 좀 움직임을 좀 강하게 나타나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지표 자체는 이전치보다는 좀 둔화가 됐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월에 84.9에서 84.5로 소폭 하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리서치를 통해서 이번 쇼핑 시즌에 일단 매출이 좀 더 증가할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소식들도 유입이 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태풍 샌디의 영향으로 고용지표가 다소 둔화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지난주에 40만 건을 깜짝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 주에도 이 같은 움직임들이 좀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시장의 움직임들이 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난주 43만 9천 건, 이번 주 41만 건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오늘 발표될 주요 경제지표 중에서 일단 모기지 지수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주택 모기지 지수도 시장에서 중요한 관심거리를 끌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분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 밤샘 회의였지만 결과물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리스 문제 골칫거리고요. 미국에서는 지표가 개선되는 속에서 의회 빠른 좀 협상을 기다리는 그런 움직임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재료들을 확인하는 그런 방향성을 좀 모색하는 흐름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들어봤습니다.